이제 코미가 비켜주면서 두 번째 미션을 할 건데요. 두 번째 미션은 언덕 위에 보면 울타리가 두 개 있죠? 그 사이로 양들을 통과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간다.
양들 올라갈 때 뒷모습 잘 봐보세요. 굉장히 귀엽습니다.
귀여워, 그지? 몸이 무거운 거.
울타리 사이로 통과를 할 건데 내려오면서 통과를 할 거예요. 올라갈 때 통과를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옆으로 돌아서 가운데를 딱 막는 모습이죠.
야, 똑똑하다.
통과하지 말라는 거죠. 울타리 옆으로 해서 양들이 천천히 올라가고 있는데 잘 움직이질 않아요. 이럴 때는 가까이 가서 압박을 해야 됩니다. 천천히 다가가서 양들에게 움직일 수 있게 압박을 가하고 있죠. 다시 양들이 올라가고 있고요. 이 두 번째 미션 잘하기 위해서 가운데로 양들을 모으는 중이에요. 자, 이제 뒤에서부터 양들을 몰고 내려오며 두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.
와, 일로 앞으로 온다.
바로 이어서 세 번째 미션, 흰색 울타리 안으로 양들을 몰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미션과 마찬가지로 한 번에 잘 들어갈 수 있게 또 위치를 잡아주고 있고요. 자, 이제 뒤로 돌아서 양들이 들어가고 왼쪽 오른쪽 새어나가지 못하게 막아야 되죠? 자, 밖으로 막고 마지막 양들까지 밀어 넣으면 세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.